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기에 이제 모든 것은 끝이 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가장 첫 번째 하신 일은 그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평안할지어다. 이 평안은 히브리어로는 샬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안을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짐으로 우리는 그 평안을 잃어버리고 여전히 두려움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어짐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강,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었음을 가장 먼저 부활하시고 첫 번째로 제자들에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은 어떤 평안입니까? 첫째로 생명의 복을 누리는 절대 평안입니다. 지금까지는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웠던 거예요. 그런데 죽음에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만났기 때문에 죽음 이후의 삶이 있구나, 생명이 있구나, 새로운 진리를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부활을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십자가를 깨닫고 그 십자가와 부활이 깨달아진 자는 세상을 이기는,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승리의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샬롬을 누리는 자에게는 샬롬을 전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어서 이 세상에 샬롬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음을 선포하라는 것이에요. 예수 부활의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능력이고 예수가 구원임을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외쳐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세 번째로 샬롬의 나라는 성령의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 보내시면서 주님은 동시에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초대교회에 돈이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지만 그들에게는 성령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들은 세상을 뒤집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 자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허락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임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샬롬의 나라를 이 세상 가운데, 이웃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전하고 그것이 믿어지도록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